노밋의 귀로 읽는 사업보고서 로보티즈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기사를 한번 보시죠. 로보티즈 김병수 대표이사가 코로나로 큰 폭의 주가 조정이 왔을 때 자사주를 17,200주 장내 추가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주당 8,000원 정도로 계산을 해보면 대략 1억 3,760만 원이 되는데요. 그만큼 회사의 기술에 대한 믿음과 발전 가능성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로보티즈 김병수 대표이사는 고대 전기공학과 출신으로서 대학 시절 국내외 각종 로봇 대회를 석권한 로봇 마니아입니다. 경영에 있어서 그의 모토는 기본적인 것을 잘하자 입니다. 혁신도 결국 기본에서 나오기 때문에 기본을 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인지 로보티즈 임직원 중에는 실제 로봇 개발자들과 디자이너들이 다수 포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회사를 살리고 발전시키는 것은 자본도 기술도 아닌 발전에 대한 의지와 구체적인 계획 그리고 추진력이라고 밝혔는데요. 공대생 스타일의 굳센 추진력과 치밀한 기획력이 대표이사의 경영 스타일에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철두철미한 계획 그리고 화끈한 추진력을 바탕으로 로보티즈는 로봇 액추에이터 기술에 있어서 세계적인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꿈이 담긴 로봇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기 위해 교육용 로봇의 기획 그리고 제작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로봇 배송 서비스를 위해 자율주행 로봇에도 오래전부터 투자를 진행하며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자율주행 로봇의 경우 언택트 시대에 꼭 필요한 제품으로서 그 가치가 점차 올라갈 것이라 설명했습니다. 최근엔 마곡 연구지구로 이전하여 자율주행 로봇의 주행 데이터를 더욱 많이 쌓을 수 있게 되었으며 하나의 건물에 생산 관련 시설을 모아 회사의 효율성이 상당히 올라갔다고 합니다. 기존의 공장 로봇이 아닌 서비스 로봇의 경우 매년 30% 이상 성장하고 있다고 하며 이 분야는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으며 투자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서비스 로봇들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와 응용 제품의 경우 전 세계적으로 그 기술력을 인정받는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다이나믹셀이라 불리는 로봇 전용 액추에이터를 개발하고 이를 통해 로봇의 관절과 이동장치를 기존의 것 이상으로 완성도를 높이는 데에 큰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다이나믹셀을 통해 개발자들 간의 교류와 응용이 활발하게 진행될 수 있었고 복잡한 로봇의 유지 보수에도 강점이 생겼다고 합니다. 주요 제품의 매출 비중을 보시면 액추에이터 부품과 지능형 소프트웨어가 전체 매출의 39.48%를 차지하고 있으며 인공지능 교육 및 창의력 개발 도구 부문에서 29.47%, 그리고 로봇 개발용 오픈 플랫폼을 통한 매출이 23.36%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자율주행 로봇의 경우 아직 투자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매출이 나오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인 매출액은 2020년도 192억 정도 발생하였으며 2018년에서 2019년도보다 50억 정도가 줄었지만 전체 로봇 시장이 성장하고 있는 점을 고려하였을 때 크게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이처럼 기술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가진 대표이사부터 기술자 중심의 임직원들로 구성된 로보티즈. 횡령과 배임 관련 의혹은 찾아볼 수 없으며 유상증자 내역도 깔끔하고 BW 발행 내역 역시 깔끔했습니다. 다만 2020년도 12월 15일에 발행한 전환사채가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2021년 1월 5일과 2021년 12월 29일에 주식 발행을 통한 전환사채 상당 부분이 줄었으며 현재 남아있는 전환 가능 주식수는 26만 8,920주라고 하니 이 부분을 참고하여 투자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한 기술을 바탕으로 확실하게 성장할 산업 섹터에서 날개짓을 펼치고자 하는 로보티즈. 국내를 뛰어넘어 세계 최고의 서비스 로봇 회사가 되길 바라며 앞으로 주가도 더 하늘 높이 올라가길 기원하겠습니다. 로보티즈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밋이었습니다.